그러면 저희가 아직 다 못 들어오셨어요. 사실은 초대 한 분이 38분인데 이제 그렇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일 생업 하시던 하시는 분들은 마음은 있어도 못 들어오실 수 있고 또 중간에 들어오셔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저희가 기다리시는 분들 때문에 시작을 할까요?
그쵸. 마음은 있어도. 네.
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목소리 좀 작은가요? 네, 순호 언니 반가워요. 저희 목소리 괜찮게 들리세요? 누가 한 분만 대표로 대답해 주세요.
잘 들려요?
잘 들려요?
아, 네, 네.
안 들려요?
들린다고 하시네요.
네.
네, 이 음량으로 할게요.
네, 볼륨이 제가 조금, 어쨌든 코로나 여파가 저도 이제 목으로 와가지고, 예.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슴은 20년밖에 못 사는데 왜 십장생 중 하나일까요? 혹시 아세요? 언니 아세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사슴이 저는 뿔이 한 번 자라면 그냥 그게 끝인 줄 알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사슴은 매년 늦은 봄에 그 자란 뿔이 떨어진대요, 저절로. 떨어지고 그곳에 다시 나고 1년에 한 번씩 그 심장에서부터 사슴 뿔 끝까지 혈관이 연결돼 있대요. 살아있는 유기물인 거죠. 그래서 너무 신기한데, 그래서 그 사슴의 뿔이 정말 언 땅을 뚫고 나오는 것처럼, 그 어린 새싹이 뚫고 나오는 것처럼 그 생명력과 재생력 때문에 그 사슴의 뿔 때문에 그래서 십장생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쵸. 아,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소개할 명작수녹이 녹용을 넣어서 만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녹용을 넣었죠.
네, 그런데 명작수녹은 녹용만 들어간 제품이 아니죠.
그렇죠. 뭐뭐 들어갔죠?
녹용이랑 천사마 홍삼, 진생베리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몽땅 넣은 제품입니다.
네. 네. 예, 예. 세 가지. 네네.
근데 시중에도 녹용과 홍삼이랑 만든 제품 많잖아요.
그치, 그치.
네,
저희 막 홈쇼핑 같은 거, 이렇게 채널 같은 거, 이렇게 광고 시간에 보면 요즘에 홍삼이랑 녹용이랑 만든 제품 되게 많이 광고하죠. 대표적으로 이제 정땡땡 거 많이 광고를 하고 유명 연예인이 광고를 하는데, 예. 그러면 명작수 녹이 그 제품들이랑 어떻게 다른지, 뭐가 다른지 오늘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라방을 하게 된 거죠.
이렇게 네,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엄청 저희 이 사회에서는 저희 이쪽 브랜드에서는 엄청 핫하고 그런 제품이에요.
네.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아, 참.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 또 라방 특별 혜택 특별 혜택 소개해드려야죠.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혹시 한의원 같은 데 가서 봄에 이제 봄, 가을로 저희가 이제 좀 기운 딸리고 이러면, 그리고 이제 몸 보신하기 위해서 녹용 같은 거 넣고 약 지어 먹잖아요. 보통 어느 정도 가격이 하죠?
그렇죠. 글쎄요. 한 4, 50 하지 않나요?
그 이제 재료에 따라서 원료에 따라서 가격이 되게 다양하겠죠?
원래 따라, 그렇죠.
좀 좋은 걸로 해서 드시면 40, 50 정도 든다고 저도 알고 있는데, 저희 명작수 녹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떻게 되죠?
30 앰플에 한 달분 45만 원 합니다.
50. 네. 네, 30앰플 한 달분이고요. 45만 원이에요. 근데 오늘 만약에 저희 설명을 들으시면 절대로 비싼 가격이 아닌 거를 정말 알게 되실 거고요. 저희가 오늘 라방 혜택으로 명작수 녹을 가져가시는 분께, 구매하시는 분께
특별 혜택, 특별
특별 혜택, 네, 이렇게 명작수 녹이에요. 네, 명작수처럼 생겼지만 조금 키가 더 커요. 네, 그래서 명작수 녹이 이렇게 3병을 더 드리는데 한 병당 15,000원 꼴이에요. 그래서 3병이면 45,000원의 혜택을 더 받으실 수 있고, 또 한번 요거 들어봐 주시겠어요?
45,000원이나 되죠? 네. 와, 짜잔.
네, 이건 뭐냐면 명작수예요. 예, 언니 얼굴이 안 보이니까 <laughs> 그만 내려놓으세요. 이거는 명작수인데 저희가 명작수가 한 달분이 16만 원이에요.
그쵸?
근데 15일분 15앰플을 덤으로 드립니다. 함께 가져가실 수 있어요.
와.
예, 라방에 들어오신 분에 한해서 가져가실 수 있는 혜택이에요. 이거는.
네, 오늘 혜택이요.
네. 그리고 명작수 녹은 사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30앰플이 화면이 좀 어둡긴 한데 멋있게 들어있어요.
와. 네, 너무너무 럭셔리하죠?
네.
네.
이렇게 돼 있고, 오늘만 명작수 녹 3병 더 명작수 15앰플 가져가실 수 있는 혜택 저희가 드립니다. 특별 혜택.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첫 번째로 녹용입니다.
네.
먼저 녹용의 등급인데요. 명작수녹에 들어간 녹용의 등급 좀 말씀해 주세요.
혹시 여러분들은 녹용이 등급이 있는 거 알고 계셨어요?
모르실걸요? 저도 몰랐어요.
네. 네, 저도 사실은, 예, 그 명작수, 그러니까 이 녹용 제품이 저희가 판매되기 전에는, 출시되기 전에는 몰랐는데, 녹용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이 있는데, 보통 시중에서, 뭐, 정땡땡도 마찬가지고, 시중에서 녹용 제품들, 이제 파시는 분들, 판매하시는 분들이, 잠시만요. 제 노트북이 제가 아이패드를 막내한테 뺏기고, 아이고, 금세 이렇게 나가버리네.
그 안 꽂았었나 보네.
뺐어요, 아까. 네, 네, 됐습니다. 제가 이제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어서 예, 충전시켰습니다. 또 나가네요. 예, 어쨌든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녹용의 등급이 있는데 보통 이제 좀 잘 판매를 하신다는 분들이 얘기할 때 우리는 슈퍼 A 등급이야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슈퍼 A 등급 중에서도 사실은 네 등급으로 나뉘어요. 나뉘는데 제일 위에 등급, 제일 좋은 등급이 SAP 등급이에요.
제일 끝에 있는
P. 그리고 그 밑에가 SAT, 그리고 뭐 BCT 뭐 이렇게 있겠죠. 있는데 명작수 녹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무슨 등급을 써죠?
SPA,
SAP 등급이랑 SAT 등급을 써요.
T, 네, 최상급, 최고 등급, 네,
제일 좋은 등급을 쓰고요. 뭐 다른 브랜드를 뭐 이렇게 낮춰서 얘기하는 건 아닌데 비교를 굳이 해드리자면 정땡땡의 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도 홍삼이랑 이 녹용을 넣어서 만든 제품인데 거긴 녹용을 SAT만 씁니다.
네,
저희는 더 위에 등급인 SAP랑 T를 같이 씁니다.
SAP, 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또 녹용의 부위별로 유효 성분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유효 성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녹용이 이제 뿌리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부위별로 작게는 5, 이제 크게는 4개로 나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분골 팁, 분골 5개로 나누자면 상대, 중대, 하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분골 팁 같은 경우에는 극소량이 나오는 부위라 엄청 비싸고요. 저희는 다 넣기는 했는데 분골 팁, 분골, 상대 여기에는 뭐가 많이 들어있냐면 녹용을 먹는 이유라고 보셔도 돼요.
그쵸. 네, 그쵸.
강글리오사이드하고 아미노산이 엄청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네, 성장 호르몬도 있죠.
네, 성장 호르몬도 들어있고.
네, 네,
근데 강글리오사이드가 여러분 뭔지 모르시죠?
네,
쉽게 설명을 하자면 저희가 이제 애기들 어릴 때 모유 먹이면 아이들 면역력이 엄청 예, 좋다고 그래서 예, 그 중에서도 초유 먹이라고 하잖아요.
면역력 최고로 치죠. 네, 초유.
근데 이 초유에 강글리오사이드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초유를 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유보다 녹용에 엄청 많은 강글리오사이드가 분골이랑 상대에 들어있어요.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아미노산 같은 경우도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다량으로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대인데요.
그렇죠.
중대는 사실은 콜라겐하고 요즘 핫한 콜라겐하고 타우린이 많이 들어있대요. 예, 그래가지고 콜라겐이 어디에 좋은지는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실 거고요.
음,
그 콜라겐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곳이 중대, 그 다음에 하대에는 칼슘과 무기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네, 미네랄.
그래서 중대 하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골다공증 있으신 분들 너무 좋고요. 근골격계, 그 다음에 근손실 이런 것도 다 막아주고요. 엄청 많은 뼈 건강을 책임지는 부위라고 해요. 그래서 녹용의 부위가 5개, 크게는 4개로 나눌 수 있는데 저희 명작수 녹에는 예, 분골부터 하대까지 몽땅 넣었습니다.
네. 다 들어가 있는 거죠? 하대까지. 네.
네.
이렇게 좋군요.
네네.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뭔가요?
명작수 녹은 엄격한 10단계의 검증을 거친다는데 맞나요?
네네. 그렇죠. 네, 네, 맞죠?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그 녹용 제품들이 몇 단계를 거치죠, 검증을?
<laughs> 한 6단계 정도 거친다 그러죠?
6단계. 그리고 정땡땡의 천땡 같은 경우에는 몇 단계를 거쳤죠?
그것도 8단계.
8단계.
네.
그러면 저희 아모레퍼시픽에서 만든 명작수 녹은 몇 단계를 거쳤을까요?
명작수 녹. <gasps> 10단계요, 10단계.
10단계를 거쳤습니다. 10단계를 거쳤는데, 네.
네, 아주 깐깐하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몸에 좋자고 먹는 거잖아요.
그쵸.
비싼 원료고요.
네.
갖다가 먹는 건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제품을 사시면 안에 사실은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있어요.
네.
예, 다 들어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예, 등급, 그 다음에 이제 부위별 효능 이런 것도 다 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등급. 네, 유효 성분.
그리고 이제 이걸 펼친 김에 말씀을 드리자면 한의원 가서 약 같은 거, 뭐 이렇게 보약 같은 거 드실 때 녹용의 원산지 정도는 물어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쵸.
근데 이제 등급이나 아니면 부위별이나 아니면은 어떤 뭐 보증서나 이런 거를 확인하진 않잖아요.
거의 안 하죠.
근데 저희 이 명작수 녹에는 녹용 등급 확인서 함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그 녹용이 50일에서 60일 사이에 절각을 해야 예, 많고 좋을 때래요.
가장 유효 성분이 많고. 네,
그러니까 보통 꿀은 90일인데 제일 좋은 거는 50일에서 60일. 그래서 50일에서 60일 사이 녹용 절각 확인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뉴질랜드 산을 쓰잖아요. 최고급 녹용을 쓰는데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엄격히 사슴을 다 농장을 이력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 딘지의 우수한 녹용 품질에 대한 보증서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들어있고 저희가 몇 단계 검증 거친다고 그랬죠? 네.
10단계요.
그러면 검증을 한번 제가 예, 오랜만에 하니까 두서가 없네요, 제가. <laughs> 예, 엄격한 10단계 검증을 거친 명작수 녹은 첫 번째 생산지를 선정합니다. 생산지 선정, 건강한 사슴이 자라는 청정 뉴질랜드 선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건조 및 저온 운송을 합니다. 예, 건조하고 저온 운송을 하는데 품질관리 시스템에 의해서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안전성을 검증합니다. 예, 사슴 질병 관리에서 안전성을 검증하고 제가 앞으로 자꾸 나가게 되네요.
중요하죠? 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 되게 중요해요. 뭐냐면 저희가 녹용 들어올 때 정식 통관을 뭐 뒤로 들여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저희가 뉴질랜드에서 한국으로 바로, 네, 경유지를 거치지 않아요.
바로 직수입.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예, 원자재고 저희가 먹는 거기 때문에 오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예, 직접 와요.
네.
경유지 안 거치고. 그 다음에 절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0일에서 60일, 예, 이거 동물 복지 기준에 준수해서 절각한 거 확인하고요.
네. 50일에서 60일.
그 다음에 품질 검증인데 잔류 농약, 중금속 이런 거 유전자 검사 등 이런 거 다 거칩니다.
와.
네. 그리고 일곱 번째가 이력 관리. 그 농장 이력 관리가 딘즈라는 곳에서 뉴질랜드는 다 이루어져요. 예. 그리고 여덟 번째가 녹용 선별인데 저는 녹용 선별사가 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신 분들이 정확하게 녹용을 선별해서 저희가, 예, 제품에 넣고요.
와.
그 다음에 아홉 번째로 등급 심사. 상위 등급인지 이 SAP랑 T를 넣었는지 심사를 거쳐요. 거치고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정말 깐깐하잖아요. 자체 검사를 다시 한번, 예, 또 한 번 해서 잔류농약이나 중금속 이런 함량 같은 거 다 검사하고 저희가 명작수 녹에 넣었습니다.
또 한 번.
그래서 총 10단계를 거쳐요.
와. 10단계. 10단계.
네.
와, 정말 품질 관리랑 안전성을 믿고 먹을 수 있군요.
제 거 좀, 예, 예. 네, 네. 네.
네. 진짜 아모레답네요.
그렇죠?
네. 아, 그리고 또 명작수 녹은 일반 녹용이 아닌 천생녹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잠깐 얘기하고 계세요. 그렇죠?
네, 이 천생녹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게요.
천생녹이 뭐냐면요. 저희 아모레퍼시픽은 원재료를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도 그 기술력으로 유효성분을 극대화하는 그런 기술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탄생한 게 천생녹인데 녹용을 6,000 기압에서 단시간에 추출해요. 그게 천생녹이에요. 그렇게 해서 추출을 해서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저희가 이제 강글리오사이드나 아미노산, 단백질 뭐 이런 좋은 성분들이 훨씬 일반 녹용보다, 예, 유효 성분이 많아진 거죠.
엄청. 그쵸.
그래서 일반 녹용 대비 제가 아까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단톡방에 제가 이제 몇 가지 좀 보냈는데 꼼꼼히는 안 보셨을 거예요.
네, 보냈죠?
그러면 제가 이제 보면 일반 녹용 대비예요. 일반 녹용 대비 암세포 제거율을 봤어요. 그렇게 봤을 때 암세포 제거율이 일반 녹용이 대비 초고암 녹용이 280% 개선이 됐고요.
와,
그 다음에 저희 요즘에 이제 저도 코로나 걸렸었는데 바이러스 무섭잖아요.
바이러스. 그쵸.
예, 그 바이러스 제거율이 일반 녹용이 11% 정도 개선이 제거가 된대요. 그러면 저희 초고압 녹용 같은 경우에는 천생녹 같은 경우에는 26% 개선.
와, 두 배나 되네요.
예, 이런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는데 녹용을 이제 강글리오사이드 때문에 먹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예, 예, 두뇌 세포를 구성하는 물질이에요.
네. 그쵸. 강글리오사이드.
그래서 이게 이제 뇌세포에 되게 이제 재생을 시키고 활성화를 시키는데 기억력 개선이나 인지 개선 이런 것들에 엄청 좋은 거죠. 예, 예, 혈행 개선은 당연히 물론이고요.
그쵸. 기본이고요.
기본이고요.
네.
그래서 이게 강글리오사이드 함량이 이게 천생녹으로 만들었을 때 훨씬 높아지고요. 그 다음에 아미노산 함량도 훨씬 높아지고요.
그쵸.
그리고 뭐 철이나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뭐 네, 그 다음에 뭐 단백질, IGF-1 성장인자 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은 뭐 300%가 이상 높아지는 그런 녹용을 만든 거죠.
뭐, 칼슘, 무기질,
그래서 저희는 일반 녹용 대비 훨씬 유효성분이 극대화된 천생녹을 넣었어요.
천생녹.
그게 천생녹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냥 녹용하고 완전 틀리네요.
완전히 다르죠.
네. 와, 이렇게 해서 좋은 성분이 천생녹에는 일반 녹용보다 정말 월등히 월등히 많네요.
네. 맞아요.
네. 그러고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네, 아미노산이 부족했을 때 일어나는, 예, 예.
네, 네, 면역력 저하, 뇌기능 저하, 소화장애, 뭐 우울증, 빈혈, 불면증, 뭐 탈모, 혈당 조절, 정말 잘 안 되는 수많은 질환이 엄청 많이 발생을 한대요.
네. 예. 발생을 하죠.
이 아미노산.
예, 예. 아미노산은 그냥 생명의 근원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생명,
이렇게 그냥 지구상에 있는 모든 동식물들이 아미노산이 만들어내는 단백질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 코로나 감염 전에 이렇게 급체 아니면 식중독 이런 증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엄청 고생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그 수액을 맞으라고 저희 둘째 언니가, 예, 저에게 이제 뭘 보냈어요. <laughs> 현금을 보내서 꼭 맞아야 된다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수액을 맞았는데 아미노산 들어간 걸 맞아요. 보통 수액 같은 거. 그래서 맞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몸에 이제 그런 기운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정말 중요한 물질인데 명작수 녹에 이 초고압 녹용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천생녹이 진짜 왜 좋은지 정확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좋은 천생녹에다 또, 육청 기압에서 추출한 천상홍삼이랑 진생베리까지 다 담아서
네. 네.
보통 시중에 파는 거는 홍삼이랑 녹용만 넣어요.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런데 진생베리 들어간 거는 명작수 녹밖에 없어요. 근데 명작수도 많이들 드시잖아요. 명작수 대비 명작수 녹에는 130% 증량해서 이 진생베리가 들어가 있고요. 진생베리를 그냥 갈아서 말려서 차로 마신다고 저희가 진생베리에 들어있는 그 좋은 성분들을 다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쵸.
이것도 다 가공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짚고 가자면 진세노사이드 알리 같은 경우에는 뿌리보다 열매에 30배 정도 더 많아요.
기술. 네. 30배.
많이 들어있는데 이 진세노사이드 알리가요, 우리가 그 뇌세포 있잖아요. 노화된 세포를 뇌세포뿐만이 아니라 노화된 세포를 젊은 세포로 회춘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맞아요.
역할을 하는데 쉽게 설명하면 공기청정기 이제 집에 다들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되게 지저분하고 이제 그 나쁜 공기를 필터링을 해서 좋은 공기를 순환을 시켜서 내보내잖아요.
나쁜 공기를. 네.
그거와 똑같이 저희 몸에 이제 오래돼서 늙은 세포, 노화된 세포를, 늙은 세포를 이 들어가 있는 진생베리 알리가 필터링을 해서 다시 젊은 세포로 회춘을 시켜주는 말도 안 되는, 예, 그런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네. 노화된 세포. 맞아요.
예.
그래서 회춘 앰플이군요.
네. 그래서 회춘 앰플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진생베리에는 꼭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뭐냐면 시린가레시놀. 어떤 성분이죠?
시린가레시놀이요?
네, 장수 유전자.
장수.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물질이에요.
네. 활성화시키는. 네.
그게 인삼 열매, 진생베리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넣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최고급 녹용, 일반 녹용 아닌 천생녹, 초고압 녹용이랑 천사마 홍삼, 그리고 진생베리.
진생베리.
진생베리 저희가 그 명작수로 표준화 기술상을 받았잖아요.
그쵸.
예, 장영실상을 받았는데, 저도 처음에는 그 기술상이 뭔지 잘 몰랐어요.
장영실상.
근데 표준화상이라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이제 복실 언니도 먹고 저도 먹어요. 한 10명이 먹었어요. 근데 확실히 나는 이거를 홍삼 종류를 먹거나 아니면 녹용을 먹었는데 나는 확실히 덜 피곤하고, 혈액순환도 잘 되는 것 같고 확실히 이제 몸에 기운도 나고 이래요. 근데 복실 언니는 효과를 하나도 없대요.
그쵸. 네.
못 봤대요. 그건 표준화가 아니고요. 10사람이 먹었을 때, 예, 누구나가 똑같은 효과를 보는 게 표준화예요.
누구나가.
그래서 그 기술상, 어마어마한 기술상은 아모레가 받은 거거든요. 예, 이래서 진생베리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 먹으면 정말 젊어지겠네요.
그쵸? 회춘. 네.
<laughs> 회춘하세요. 정말 진짜 어마무시하게 좋은 제품이네요.
네.
그러면